생선살을 발라서 남편의 밥 위에 놓아준 여사친 어떻게 생각하세요? 깻잎도 아니고 생선살을 발라서 남편의 밥 위에 놓아준다는 건 정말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 그것도 옆에 아내가 버젓이 있는데도 말이죠. 집에 돌아온 여자는 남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 여사친 미친 거 아니야? 왜 당신 밥에 생선을 발라서 올려줘? 뭐야? 잤어? 남편이 어이없어 하면서 얘기합니다. 아이 여사친이라니까. 좋아, 당신이 얘기하니까 하는 건데 치사해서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해야겠어. 지난번에 남사친이 손수 사서 전해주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셨지? 게다가 그놈 옆자리에 타고 집까지 왔잖아. 단둘이 카페에서 커피를 마신 적도 있잖아. 이건 뭔데? 이러면서 날 걸레 취급해? 이제 앞으로 서로 이런 거 하지 않기로 합시다. 상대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서 가져다 주는 걸 어떻게 해? 상대가 생선살을 발라서 내 밥 위에 얹어놓는 걸 어떻게 해? 맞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사서 가져다 주는 것도 그 사람 몫이고 생선살을 발라서 내 밥 위에 얹어놓는 것도 그 여자 몫입니다. 집 앞에까지 차로 데려다 주는 것도 그놈 몫이고요. 이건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과제 분리라고 합니다. 물론 받는 쪽에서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거부를 해야만 좋은 남편이고 거부를 해야만 좋은 아내이지 않습니다. 거부하지 않아야 좋은 친구인 것도 아닙니다. 내가 남편이라면 여사친이 생선살을 발라서 내 밥 위에 얹어놓은 것에 아내에게 사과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아내라면 남편의 여사친이 생선살을 발라서 남편 밥 위에 얹어놓는 것에 과제 분리해서 기분 나쁘지 않아야 합니다. 만약 그게 싫다면 그 여사친 머리끄댕이를 잡아야겠지요. 내가 여사친이라면 남사친 밥 위에 생선살을 발라주고 싶다면 발라주고 발라주기 싫다면 안 발라주면 됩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 있느냐에 따라서 과제 분리해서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누구의 과제인지만 확실하게 알면 됩니다.